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가 잉글리시 토익 대표 강사 김기훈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좀 이제 진부한 얘기가 될 수도 있겠죠 10년도 넘은 예, 그런 연설인데요 고 스티브 잡스가 어, 2005년 스탠포드에서 c o m m e n c e m e 졸업식 축사를 했을 때 정말 주옥 같은 말들이 많이 나왔죠 하나하나 이렇게 놓칠 수 없는 aphorism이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닌 자 그러한 연설들이었는데 자 그러한 연설에 있어서 일단 어, 나에게 개인적으로 가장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었던 자, 그러한 이 부분 비디오 클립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내용적으로 보기 전에 여러분들 한번 먼저 그의 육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Don't let the noise of others' opinions drown out your own inner voice. And most important, have the courage to follow your heart and intuition. They somehow already know what you truly want to become. Everything else is secondary. 자, 뭐 여러분들이 들어본 내용일 수도 있을 것이고, <laughs> 나는 이걸 강의도 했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모임들을 통해서도 강연을 통해서도 많이 이야기를 했었던 부분입니다. Follow your heart 이게 참 이게 어려운 말이죠. 왜냐하면 사실 어, 다른 나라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특히 우리나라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어, 교육을 받고 성장을 해오면서 무엇 하나든 여러분들의 의지대로, 여러분들의 마음 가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뭐 그냥 우리 성인이니까 적나라하게 소고적인 얘기하지만 정말 꼴리는 대로 이렇게 해보고 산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쵸? 왜냐하면 이거 좀 하겠다 싶으면 이제 부모님의 태클 들어오고요 또뭐 하고 싶다고 또 절친한테 이러면 야뭐 안된다 뭐 이런 또 태클 들어오고 이러다 보면 과연 나의 어떤 주관과 소신에 따라서 뭔가 내 의지대로 해가는 것이 어, 옳은 일일까 해서 결국은 자기 자신을 이제 의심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일찍에 데카르트가 방법적 회의라는 걸 얘기를 했을 때 그게 뭐였냐면 모든 걸다 의심해 보자는 얘기죠. 절대적인 건 없으니까. 그래서 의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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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에다 의심을 하다 보면 그래도 단 하나 의심할 수 없는 유일하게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거죠. 결국 모든 것에 대해서 의심하는 나의 존재만큼 은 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데카르트가 얘기한 게 어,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존재한다. 이런 얘기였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절대로 의심할 수 없는 대상인 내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 의심하고, 내 마음과 나의 직관에 대한 걸 확신을 갖지 못하고, 그렇게 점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삶에 있어서 내가 빠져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죠. Don't let the noise of others' opinion drown out your, your inner voice. 응? 다른 사람들의 견해의 소음이 당신의 내적 목소리를 이렇게 drown out, 가라앉게, 물에 빠져 죽게, 이렇게 허용치 말란 얘기죠. 자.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것은, 어, have the courage to follow your heart and intuition. 자, 당신의 마음과 직관을 따라갈 용기를 갖도록 하라. They already somehow, they already somehow know. 알고 있다는 거죠. 어, what you want to truly become. 당신 진정으로 되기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Everything else is secondary. 그 밖에 다른 모든 것은 다 부차적이라는 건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직관이 이미 여러분들이 무엇이 되기 진정으로 무엇이 되기 원하는지 알고 있는데 거기에 귀를 기울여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는데 누군가 다른 사람이 자 여러분들한테 넌안돼 그렇게 해갖고 밥 먹고 살수 있겠니? 하는 이런 식의 이야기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자 지금의 여러분들의 인생에 만족하시나요? 음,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뭐 학교를 다니고 있다면 지금 전공하는 것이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내가 마음을 더해 가야 할 길이 아니라는 생각 들었다고 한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누가 늦었다고 합니까? 왜 우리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꼭 곧바로 대학을 가야 하고, 대학을 졸업하면 꼭 빨리 취업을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왜 또, 어, 시기에 맞춰서 결혼해야 되고, 결혼하자마자 또왜 애를 낳아야 되고, 이거 누가 정한 겁니까? 자, 이런 소셜 클락에서 여러분들 벗어나시고, 과감하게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직관이 따른 부분을 찾아내고자 하는 그런 용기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간곡하게 여러분들한테 당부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훈이었습니다.